여기는 바람이 많이 부는 이곳은 서귀포시 남원읍 신흥 1리 동백마을입니다. 지금 원래 신흥리가 동백마을로 알려져 있는데요. 그 이유는 바로 이 오른쪽에 이렇게 큰 동백나무, 이렇게 큰 동백나무 숲이 있기 때문에 바람이 엄청 부네요. 아까 그 차네요. 미니인가? <laughs> 했던 거. 신흥 1리 동백마을은 광산김씨 입도시조 12세 손 사형제 중 막내인 김명화님이 표선면 토산 1, 2에서 신흥리 이곳에 머무르면서 정착하기 시작을 했고, 더불어 동백나무도 그와 함께 역사를 함께합니다. 300여 년에 흐른 거죠. 제10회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에서 숲지기상을 수상했네요. 여기 2009년 제10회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 숲지기 부문. 아름다운 숲 하니까 생각나는 게 영실의 소나무 숲. 거기도 상을 받았습니다. 자, 이제 동백숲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리 오세요. 같이 걸으면서 해요. 이거는 이제 털머위가 다 져서 이렇게 이제 씨앗이 민들레 홀씨 마냥 날리는 거예요. 이렇게. 이 숲은 그렇게 크지 않아서 5분도 안 걸리는데 일단은 한 바퀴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
이곳은 옛 도통 화장실 자리예요. 저기에 있는 돌 두 개, 요거 여기가 화장실 자리였고요. 요 나머지 공간은 돼지, 일명 똥돼지가 살던 곳인데 이렇게 얕은 곳에서 어떻게 볼일을 봤냐고요? 옛날에는 깊었죠. 거기에 돼지가 살고 있었고 저기 화장실 디딤돌은 좀 높았죠. 그리고 돼지한테는 지붕이 있었지만 이 화장실은 지붕이 없었대요. 그래서 아까 어르신을 만났는데 어르신이 어렸을 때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지금은 이렇게 퇴적물이 쌓여서 높이가 거의 안 느껴지게 돼 있는데 옛날에는 좀 깊었죠. 성읍 민속마을에 가면 어떻게 돼 있었는지 볼 수가 있어요. 요거는 하귤입니다. 하귤. 하귤나무가 이렇게 안에 있더라고요. 이 동백나무가 너무 커가지고 동백꽃이 피었는지 안 피었는지 알 수가 없는데 여기 폈어요. 이렇게. 보면 이렇게 폈습니다. 나무가 어마무시하게 커요. 300년 된 나무이기 때문에 밑둥이 이 정도로 높습니다. 이렇게 엄청 크죠. 진짜 짧아요. 한 바퀴 도는데 이렇게 돌담이 쌓여져 있는 거 보니까 이곳에도 옛날에 뭔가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옛날에는 저렇게 마을에 막 집을 많이 짓고 살질 않았기 때문에 움막이나 이런 거 짓고 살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불고 굉장히 추워요. 막 손도 시렵고 지금 시간이 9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추워요. 여기는 전에는 없었던 건데 새로 만든 것 같긴 한데 보호수, 팽나무 270년 됐대요. 수령에. 한 성인 어른 2명이 같이 손을 잡아야 이게 둘레를 잴 수 있을 정도의 나무고요. 지금 저 윗부분은 이파리가 잘 안 보입니다. 이 옆에 나무에 의해 가려져 가지고 이것도 동백나무 같은데 엄청 오래된 것 같아요. 동백나무가 사실은 시간이 많이 지나도 나무가 워낙 단단하다 보니까 빨리 자라지는 않아요. 특히나 두께도. 그런데 저 정도의 두께를 가졌다는 건 몇백 년이 된 거죠. 저 안에 보면 저기도 보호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마을이 광산김씨로 설촌이 되면서 그때부터 이 나무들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. 이렇게 지금 동백나무가 너무 키가 커가지고 제대로 이제 꽃이 피면 이렇게 꽃잎이 떨어지면 이 바닥에 이렇게 붉게 쫙 깔리는데 올해는 여기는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물론 이 동네에 지금 많이 꽃봉오리가 졌어요. 작년에 조사를 해서 번호를 붙여놨네요. 아마 346이라는 거는 번호일 것 같은데 이 안에 저렇게 큰 나무가 346개가 있다는 말은 아닐 것 같고 뭔가 보호를 해야 되는 그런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 그리고 이제 아까 그 나무, 이 나무 옆에는 바닥에 보면 이렇게 붉은 열매가 보여요. 이거는 바로 자금우입니다. 자금우. 자금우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이렇게 찍고. 아주 짧게 끝나는 산책 코스인데 그냥 식사하고 잠깐의 산책 이런 용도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분위기는 정말 좋네요. 지나는 길에 한 번쯤 들러봐도 좋은 곳. 여기서 이제 동백마을 방문자 센터에서는 여러 가지 이 동백과 관련된 체험들도 있으니까 와서 한번 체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동백마을 홈페이지도 있으니까요. 한번 들어가셔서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